아들에게 쓰는 두 번째 편지. 아들, 느닷없이 꼬끼오 이모가 등장한다. 근데 그 꼬끼오 이모는 누구냐면 엄마가 찜질 카페를 하면서 손님으로 알게 된 이모인데 지금은 정말 친이모보다도 더 친하게 지내는 사이야. 그리고 꼬끼오 이모한테는 쌍둥이 아들이 있는데 작은 아들은 아들의 고등학교 후배란다. 꼬끼오 이모가 갑자기 예쁜 편지 봉투를 전해주는 거야. 아들하고 만날 때 전해주려고 엄마가 며칠을 보관했었어. 참 궁금했었다. 누나 생일 겸 또 아들 훈련소 입소하는 겸 같이 식사를 하는 날 봉투를 전해줬는데 봉투에는 아들 입소를 응원하는 편지와 함께 거금의 국방비가 들어있었다. 아들이 먼저 뜯어보고선 엄마에게 맡아달라고 했잖아. 그래서 궁금하기도 했고 살짝 뜯어보았단다. 꼬끼오 이모가 아들에게 쓴 편지를 엄마가 다시 한번 읽어볼게. 육군 논산훈련소에 입대한 아드님. 어머니한테 어릴 적부터 자라온 얘기를 많이 들어서인지 만난 적은 없지만 편지를 쓰는 지금도 전혀 어색하지가 않네. 이모가 조카 성장하는 모습을 늘 본 것처럼 이렇게 훌륭한 청년이 되려고 사춘기 시절에 엄마의 사랑을 독차지했나 보네. 우리 집 쌍둥이 동생들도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불러주면 고맙겠네. 멘토를 해주는 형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아무쪼록 3주 소집훈련 때 몸 건강히 군대의 맛을 잘 즐기고 오길 응원합니다. 엄마의 사랑을 듬뿍 받고 사는 꼬끼오 이모. 아들 참 고마운 이모지? 생각지도 않았을 텐데. 그리고 엄마의 사랑을 듬뿍 받고 사는 꼬끼오 이모라고 했는데 사랑을 듬뿍 받고 사는 거는 꼬끼오 이모가 아니라 엄마인 듯해. 그런데 어제 또 놀라운 일이 있었잖아. 엄마 은행의 선배 한 분하고 후배 한 명하고 세 명이 아주 친해. 종종 식사도 같이 하고 부동산 투자도 같이 하고. 근데 후배 아이가 딸아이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했다고 식사를 제안하는 거야. 그래서 엄마는 아, 이번 주는 금요일만 가능해요. 월요일에 백신 2차 접종을 하고 목요일은 우리 아들 입소해요. 그랬더니만 선배 언니 아들도 같이 입소를 한다는 거야. 대박 아니야? 선배 언니 아들하고 아들하고 논산훈련소 입소 동기가 되는 거야. 언니랑 통화를 하면서 알았잖아. 그래서 세상에 이런 일이 하면서 너무 둘이서 흥분했단다. 그래서 입소하는 날 같이 점심 먹고 소개시켜 주자고 언니하고 약속했었거든.
엄마는 이미 논산훈련소 부근에 식당을 추천을 한 곳을 받았어. 아까도 얘기했던 꼬끼오 이모가 고향이 부여거든. 그래서 현지인들만 아는 그런 식당을 추천을 받았거든. 그래서 선배 언니한테 그 식당을 얘기를 해주면서 거기서 점심을 같이 하자라고 말씀드렸는데 허리 아픈 분이 계셔서 좌식이 있는 식당이 아니면 이용을 못한다고 하는 거야. 그래서 조금 안타까웠지. 그래서 식사를 따로 하고 카페에서만 만나기로 약속을 했어. 꼬끼오 이모한테 그런 상황을 얘기했더니만 요즘 논산에도 코로나 확진자가 나와서 점심 장사를 안 하는 곳이 많을 텐데, 아, 내가 휴가를 낼 수 있으면 우리 집에서 점심을 차려주면 좋을 텐데 라고 안타깝게 얘기를 하는데 정말 감동이었어. 이런 마음 씀씀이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설령 휴가를 내지 못해서 점심을 차려주진 못해도 얼마나 고맙니? 그래서 선배에게 그 얘기를 했더니만 너는 참 사람 부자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덩달아 엄마가 부자가 됐단다. 그래서 우리는 꼬끼오 이모가 추천해 주었던 식당에서 점심을 하고 선배 언니네는 다른 곳에서 식사를 하시고 그리고 카페에서 만나 아들들 인사시켜주고 차 한잔 마시고 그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약속을 했지. 엄마도 마음이 이렇게 둥둥 뜬 것 같은데 아들은 더 그럴 수도 있지. 아, 그래도 입소 동기도 벌써 알게 돼서 서로 의지하면 참 좋겠다. 오늘 저녁 잘 자고 내일 집 앞으로 픽업 갈게. 내일 보자. 부여 산야농장 꼬끼오 이모 정말 고마워요. 그러니까 논산과 부여의 현지들만 알 수 있는 맛집을 소개해줘서 우리 아들 점심 맛있게 먹고 들어갈 수 있게끔 해줘서 고맙고, 그거보다 제가 더 감동한 건 아, 내가 휴가를 내서 밥 한 끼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그 말 한마디가 이미 나는 몇 끼의 식사를 얻어먹은 것보다 더 많이 감동했고 고마웠어요. 앞으로 내가 더 잘할게요. 우리 서로 더 잘해요.